사망보험금을 유동화한다고 합니다. 좋은 말로 유동화지 결국 부분 해지하는 겁니다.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죽어야 받는 보험을 살아서 쓰는 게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결국 따져보면 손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금융위원회에서 지난 팔월 십구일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에 대해서 발표했습니다. 지금 열심히 논의 중이고 시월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후소득인 사망보험금을 생전에 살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망보험, 종신보험 가입하신 분들이 종신보험을 연금처럼 받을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종신보험은 사망보험입니다. 죽어서 받는 보험입니다. 그런데 죽어서 자녀에게 물려줄 목적으로 가입한 사망보험을 살아서 생전에 부모가 받는다면 이것은 보험의 목적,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창으로 서서 방패로 쓰는 것이고요. 남쪽으로 가다가 북쪽으로 방향을 트는 겁니다. 이렇게 목적과 방향이 달라지게 되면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중 지출이 발생하는 것이죠. 사망보험금 유동화, 좋은 말로 유동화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형태는 사망보험금을 부분 해지해서 해지한 해약환급금을 연금처럼 일정 기간 동안 나눠 쓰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의 고령화가 심각해지면서 노후자금 부족하신 분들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이분들의 노후자금을 해결하기 위해서 고육지책으로 만들어 놓은 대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만 사망보험금을 유동화하십시오. 가족이나 자녀가 없어서 물려줄 사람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다른 자산을 다 활용해서 노후 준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노후자금이 부족해서 최후의 보루로 종신보험마저 활용하셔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만 사망보험금 유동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해당 안 되신다면 사망보험금 유동하지 마시고 그냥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자녀에게 상속해주고 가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발표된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을 담보로 유동화해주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사망보장 계약이 포함되어 있는 일반 종신보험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금리 확정형이기 때문에 변액 종신보험은 안 됩니다. 여러분이 가입하신 보험 중에서 종신보험이 변액인 경우에는 이번 유동화에 포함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 사망보험금이 담보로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가입하신 보험 중에 재해사망보험금이라든가 질병사망보험금처럼 일정한 특정한 사유가 발생했을 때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이런 보험금은 유동화하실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십 년 이상 납입을 완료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오십오 세부터 유동화가 가능하네요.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동일해야 합니다. 계약자는 남편으로 하고 피보험자는 부인으로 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사망보험금 유동화하시려면 계약자를 바꾸셔서 계약자와 피보험자를 일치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보험계약 대출 잔액이 없어야 한다고 합니다. 보험을 담보로 해서 약관 대출을 받으신 게 없으셔야 되겠죠. 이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한데요. 사실 종신보험을 유동화해서 연금으로 바꿔서 쓸 정도로 노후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약관 대출을 받아 쓰고 계신 분들 아닐까요? 따라서 이미 종신보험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하실 수 없겠습니다.
유동화 비율은 사망보험금의 최대 구십 퍼센트 이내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사실 유동화 비율이라고 했지만 결국 이건 부분 해약 비율이잖아요. 부분 해약을 구십 퍼센트 이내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전체를 다 해약하지는 말아라. 장례비 정도는 남겨둬라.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동화하게 되면 연금 지급 방식은 최소 이 년 이상 나눠서 일정한 기간 형태로 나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유동화에서 받는 유동화 지급금 총액은 납입한 원금의 백 퍼센트를 넘도록 설정한다고 합니다. 내가 종신보험에 불입한 원금보다는 더 많은 돈을 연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 알고 계실 게 있습니다. 납입 원금의 백 퍼센트를 넘게 받는 것이지 사망보험금 이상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납입한 원금은 삼천만 원이고 사망보험금은 일억인데 사망보험금을 유동한다고 해서 일억을 연금으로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해지 환급금을 연금으로 유동하여 주는 것이고 그 금액이 내가 낸 원금 삼천만 원보다는 조금 더 높도록 해주겠다, 이 얘기죠. 이렇게 원금을 넘게 유동화해서 받으시게 되면 원금을 초과한 금액은 수익이 되죠. 이 수익에 대해서 보험 차익으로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과세 한도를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저축성 보험 차익 비과세 한도가 있으시다면 그 한도 내에서 사망보험금 유동화를 세금 없이 비과세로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좀 복잡하죠. 결국 사망보험 유동화도 그냥 하실 게 아니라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하셔야지 나중에 후환이 없겠네요. 자, 이번 발표 자료에 친절하게 예시도 되어 있습니다. 예시를 보면서 실제 사망보험금을 유동화했을 때 얼마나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것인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세에 종신보험을 가입했고 납입기간 이십 년을 다 완료했습니다. 한 달에 보험료 팔만 칠천 원 내셨던 분이고요. 총 납입액은 이천팔십팔만 원 납입하신 분입니다. 혹시라도 내일 사망하신다면 일억 원의 사망보험금이 지급되는 계약이죠. 자, 그런데 이 보험계약의 예정이율이 칠 점 오 퍼센트 확정입니다. 그죠? 제가 보기엔 이거는 구십 년대 후반에 가입하셨던 종신보험인 것 같거든요. 이천 년대 이후부터는 예정이율 칠 점 오 퍼센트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대부분의 종신보험은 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지금은 뭐 삼 퍼센트, 이 퍼센트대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최근에 가입하신 종신보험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이고요. 과거에 아주 좋은 시절에 아주 젊을 때 삼십 세에 가입했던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조건의 종신보험을 칠십 퍼센트 유동화해서 이십 년간 수령하는 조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퍼센트를 유동한다는 이야기는 사망보험금 일억 원의 칠십 퍼센트인 칠천만 원만 해지해서 연금으로 받는 것이고 사망보험금 삼천만 원은 남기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칠천만 원짜리 사망보험금을 오십오 세에 유동한 경우에는 월 십사만 원 정도를 받게 되고요. 육십오 세에 하는 경우에는 월 십팔만 원, 칠십 세에 하는 경우에는 월 이십만 원 정도의 연금액을 매달 이십 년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받는 누적 총액이 납입한 원금 이천만 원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금액으로 받을 수 있겠지만, 사실 사망보험금 칠천만 원이 사라지는 조건에 비해서는 그거보다 더 적은 금액을 받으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예시해드리는 표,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자료는 예정이율 칠 점 오 퍼센트 확정, 그리고 삼십 대 초부터 이십 년간 꾸준하게 가입하셨던 굉장히 좋은 케이스고요. 사실 이런 종신보험을 가입하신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대부분은 이천 년대 이후에 가입하셨을 거고 예정이율이 사 퍼센트나 오 퍼센트대를 쓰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금 예시해드린 금액보다 더 적은 금액을 연금으로 유동화할 수 있겠죠. 사망보험금 유동화 필요할까요? 정말 노후자금이 부족하다, 이것저것 다 빼쓰고도 남아있는 게 없다, 이러시다면 사망보험금마저 유동화 하셔야 되겠죠. 하지만 전문가 입장에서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크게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사망 목적으로 가입했던 보험을 연금으로 바꾼다는 것은 목적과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런 과정에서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이 발생한 손실은 누군가에게 이익이 되겠죠? 여러분이 유동화를 많이 하면 할수록 사실 보험회사가 이득이 될 가능성이 더 큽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노후 빈곤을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가 여러 가지 공적 제도를 만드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국가가 민간 개인 보험에 대해서 지시까지 해가면서 이런 부분까지 해야 될 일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사망보험금 유동하는 건 그럴듯해 보이지만 사실 이미 다 있는 기능입니다. 종신보험, 연금 전환 가능하거든요. 그럼 연금으로 받으실 분들은 그냥 부분 유동하지 않고 다 연금으로 전환하면 됩니다. 여러분 중에서 뭐 생활비 받는 종신, 연금 받는 종신 이런 형태의 종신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은 이미 그 상품 내에 부분 감액 제도가 자동으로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유동화를 하지 않으셔도 감액된 금액을 연금으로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 안 되면 내 종신보험을 내가 셀프로 감액해서 받아도 됩니다. 올해 십 퍼센트만 감액해서 연금 받고 내년에 한, 한 이십 퍼센트만 감액해서 연금 받고 다 이렇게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입니다. 지금 아직 종신보험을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죠? 자, 그런데 이분들께서 종신보험 사망보험금을 유동화할 수 있는 제도가 시행됐다고 해가지고, 아, 그러면 종신보험이 연금이구나 라고 해서 유동화를 목적으로 종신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종신보험은 사망 목적으로 가입하시고 불가피한 경우에 유동화해서 쓰는 것이지, 종신보험을 연금처럼 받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종신보험을 연금으로 생각하고 가입하시는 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사망이 목적이면 종신보험, 노후준비가 목적이면 연금보험 가입하시는 게 맞겠죠. 사망보험금 유동화 모든 보험사에서 되는 건 아니고요. 일단 다섯 개 생명보험사만 시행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상품과 제도가 확정이 되면 여러분께 다시 한번 방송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박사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상품을 제대로 가입하고 목적에 맞게 활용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런 부분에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연금박사 상담센터 일팔공공 삼육이사로 전화 주십시오. 저희 센터에서는 목적과 방향이 다르다면 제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목적, 여러분의 방향을 파악해서 그에 꼭 맞는 연금 포트폴리오를 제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박사 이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